미래커롱에너지가 새만금 부지 확보한 거를 이제 지도를 통해서 보자면, 미래커롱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새만금 609에 부지를 확보를 했고요. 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지식들을 재밌고 쉽게 풀어드리는 NEO의 지식창고입니다. 제가 상당히 오랜만에 또 여러분들을 뵙고 있는데요. 환절기다 보니까 제가 컨디션이 또 안 좋아져 가지고 목 상태가 좀 방송을 하기에는 어려워서 지금까지 이제 컨디션 회복되길 기다렸고요. 이제 좀 괜찮아져서 다시 이제 방송을 시작해 볼까 합니다. 제가 이제 전에 전구체에 대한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그 안에서 이제 전구체가 왜 중요하고 어떤 기업들이 전구체를 이제 만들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근데 오늘은 이제 그 전구체에 진출한 기업 중에 미래나노텍이라는 기업이 있고요. 그 기업의 주주총회를 제가 최근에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오늘 들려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 2025년부터 전구체가 부족하다. 네, 2025년이 되면 전구체 쇼티지가 일어날 걸로 지금 시장에서 보고 있는데요. 이게 왜 부족하냐면 양극재 생산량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국내 양극재 기업들이 연간 생산 능력 목표치가 2025년에는 144만 톤, 그리고 2030년에는 252만 톤인데, 여기에 반해 국내 전구체 연간 생산 능력 목표치를 보면 2025년에 58만 톤, 2030년에는 144만 톤입니다. 근데 이게 왜 모자르냐 봤을 때 양극재를 1kg 만드는데 전구체도 거의 1kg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제 거의 1대1 비율이죠. 그런데 2025년에 양극재 생산량이 144만 톤인데 그에 반해 전구체는 2025년에 58만 톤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무려 86만 톤이 모자르고요. 이게 2030년 되면 더 많이 모자릅니다. 그러니까 당장에 내년부터 전구체 쇼티지가 상당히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전구체가 왜 중요하냐, 다시 한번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 양극재 내에 전구체가 차지하는 원가 비중이 약 70%입니다. 굉장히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거죠. 그러니까 전구체를 내재화하지 않으면 양극재에서 남는 게 그렇게 많지가 않을 수도 있다, 이런 소리고요. 배터리 내 양극재 원가 비중이 40%, 그 다음에 양극재 내 전구체 원가 비중이 70%. 그러니까 전구체 굉장히 중요한 소재고, 이거를 이제 내재화하게 된다면 양극재에서 남길 수 있는 마진율이 더 높아질 수 있다, 이렇게 보면 되시고요. 근데 이 전구체가 상당히 중국에서 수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왜 수입을 많이 하느냐? 그러니까 무려 96.8%나 수입을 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국내에서 생산을 하게 되면 중국에서 생산하는 단가를 따라잡기가 어렵다고 해요. 그러니까 전구체에 들어가는 소재들이 가장 중요한 게 니켈, 그 다음에 뭐 망간, 코발트, 알루미늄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런 것들이 지금 중국에서 광산을 굉장히 많이 확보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생산도 중국에서 인건비가 싸고 전기 요금도 싸기 때문에 생산비를 따라갈 수가 없다고 해요. 그래서 대부분을 중국에서 수입을 해왔고요. 그런데 이게 이제 미국에서 인플레이션 감축법이 발효가 되면서 중국 걸 쓰면 안 된다 라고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부랴부랴 이게 내재화가 필요하게 된 이유고요. 또 하이니켈 배터리로 가면 갈수록 거기에 맞는 또 전구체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전구체 기술 개발 및 내재화는 이제는 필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얼마 전에 이제 작년이죠. 작년 2023년 11월 17일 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상장을 했는데, 요게 이제 2차전지 핵심 소재인 하이니켈 전구체를 제조 판매하는 회사고, 이제 에코프로 그룹의 이제 계열사였죠. 요거를 이제 상장을 해서 공모가가 36,200원이었는데 이게 상장 두 달 만에 24만 4천원까지 약 6배나 급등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두 달 만에 엄청나게 급등을 한 거죠. 그래서 이게 총 공모 금액이 4,192억 원을 공모를 했고, 이 금액이 이제 운영비랑 그 다음에 공장 증설에 거의 그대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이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전구체 생산이 굉장히 급하다는 거죠. 그리고 시장에서도 이 전구체의 중요함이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주가가 단기간에 6배 급등함으로써 굉장히 크게 다가와 줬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다른 채널에 나가면서 이런 설명을 하면서 중견기업 두 군데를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그 중에 하나가 에코앤드림, 그 다음에 미래나노텍이 있습니다. 특히 에코앤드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미코아를 통해서 SK온의 공급 계약 성사가 최근에 이루어졌고요. 그에 따라서 이제 새만금에 45,000평 부지에 1,800억 원을 투자해서 2025년까지 약 35,000톤의 전구체 생산 능력을 확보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현재 전구체 생산 능력은 5,000톤 규모인데, 이제 새만금에 3만 톤 추가 증설을 해서 총 35,000톤의 생산 능력을 확보하겠다는 거죠. 특히 이제 에코앤드림 같은 경우에는 소입경 전구체의 강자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니까 이 전구체도 입도 사이즈에 따라 이제 크기가 다른데요. 이 전구체의 크기가 10마이크로미터 이상이다. 그러면 이제 대입경 전구체라고 하고, 5마이크로미터 이하다. 그러면 소입경 전구체라고 하는데, 이 두 가지를 섞어서 쓰는데 대입경 전구체가 좀 더 많이 쓰이고 이제 소량의 한 20에서 30% 정도의 소입경 전구체를 섞어서 이제 쓰고 있는 게 지금의 상황인데, 앞으로 더 기술이 발전이 될수록 소입경 전구체의 비중이 좀 더 높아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에코앤드림 같은 경우 요즘 굉장히 급등세를 나타냈고요. 다음으로 이제 미래나노텍이 있습니다. 미래나노텍은 이제 중국 허난켈롱 뉴에너지와 합작사를 만들었는데요. 미래커롱 에너지라고 하고, 미래나노텍이 55, 그 다음에 중국 허난켈롱 뉴에너지가 45 지분으로 투자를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특히 이제 새만금에 6만 평 규모의 2028년까지 5년간 총 8천억 원을 이제 투자한다고 발표를 했는데요. 1차 투자에서 2024년부터 2년에 걸쳐 4천억 원, 2차 투자는 2027년부터 2028년까지 4천억 원을 투자해서 2026년까지 전구체 3만 톤, 황산니켈 15,000톤, 2028년까지 전구체 6만 톤, 그 다음에 황산니켈 3만 톤을 확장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제 에코앤드림하고 좀 다른 부분은 중국 기업하고 합작을 한다는 거, 그 다음에 황산니켈을 직접 생산을 한다라는 거죠. 지금 전구체에서 가장 중요한 소재가 니켈이기 때문에 이 니켈에 대한 소재를 확보를 하기 위해 이 황산니켈 생산을 하려고 하는 걸로 보입니다. 미래커롱 에너지가 새만금 부지 확보한 거를 이제 지도를 통해서 보자면, 미래커롱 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새만금 609에 부지를 확보를 했고요. 위에 보시면은 에코앤드림이 있습니다. 에코앤드림 이제 빨간 글씨로 제가 체크를 해놨는데, 에코앤드림 같은 경우는 좀 일찍 진출을 해서 새만금 부지를 빨리 확보를 했고 109 쪽에 지금 들어가 있고요. 최근에 이제 착공식을 거쳐서 지금 짓고 있습니다. 미래커롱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좀 이제 늦게 새만금 부지에 이제 들어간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제 MOU만 체결을 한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부지 확보만 해놓고 공장 부지에 대한 계약금이 들어간 건 아니에요. 그래서 미래나노텍하고 중국 허난켈롱 뉴에너지사가 설립한 미래커롱에너지가 609의 한 중간쯤 자리를 잡고 있고요. 그 위에 보시면 SK온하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랑 중국 GM하고 합작사가 또 들어오고, 그 오른쪽 위를 보시면 LG화학하고 중국 절강화효 코발트랑 합작사가 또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609 쪽이 전구체 합작사로 굉장히 이제 전구체 특화 단지가 되고 있고요. 에코앤드림 같은 경우에는 이제 109 쪽에 들어가면서 조금은 이제 멀리 있는데, 609보다 이제 109 쪽이 먼저 지금 조성이 돼 있고, 이쪽에 이제 들어가는 기업들은 이미 이제 착공식을 거쳐서 먼저 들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위부터 쭉 둘러보시면 뭐 성일 하이텍도 있고요. 하이드로 리튬, 그 다음에 리튬 포어스도 같이 들어가고 있고, 중국 롱바이 코리아 같은 경우에 단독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쟤네가 무슨 용가리 통뼈라고 100% 중국 지분으로 한국에 공장을 설립을 하려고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저게 이제 될까 싶기는 해요. 그 다음에 그 밑에 보면 이제 LS랑 LNF 배터리 솔루션이 짝으로 전구체를 생산하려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새만금 단지 자체에 전구체 합작 기업들이 굉장히 많고요. 여기서 우리나라의 전구체가 굉장히 많이 생산이 될 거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에코앤드림하고 미래나노텍을 이제 한번 주가적으로 비교를 해보자면 2023년 12월 14일 기준으로 한번 봤어요. 제가 이제 전구체에 대한 언급을 하면서 이제 에코앤드림과 미래나노텍을 다른 채널에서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에코앤드림 같은 경우에는 그 당시에 21,400원이었고요. 미래나노텍 같은 경우에는 15,680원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이제 2024년 4월 4일 기준으로 봤을 때는 에코앤드림 같은 경우에는 51,900원, 미래나노텍 같은 경우에는 16,970원입니다. 이런 걸로 봤을 때는 지금 미래나노텍은 전구체에 대한 반영을 전혀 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에코앤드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구체에 대한 반영을 받아서 굉장히 크게 급등을 했습니다. 이제 최고가가 얼마 전에 이제 89,900원까지 찍었고요. 지금은 이제 좀 조정이 와서 51,900원인데 시총으로 봤을 때는 5,945억 원이에요. 근데 매출을 봤을 때는 515억 원, 영업이익 마이너스 30억 원입니다. 그러니까 2023년 기준이죠. 에코앤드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본업이 이제 촉매 시스템이거든요. 촉매 사업 부분에서 지금 매출이 좀 떨어지기 시작하면서 영업이익이 이제 마이너스까지 난 상황인데, 그거를 이제 탈피하고자 벗어나고자 2차전지 소재 이제 전구체에 뛰어든 상황이고요. 전구체에서 이제 자체적인 기술로 들어가는 회사가 지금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랑 에코앤드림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런 회사들은 100% 자기 기술을 가지고 지금 개발을 하고 생산을 하고 있는 상황인 거고요. 이제 미래나노텍 같은 경우에는 본업이 이제 광학필름이고요. 광학필름 쪽에서도 매출이 굉장히 좀 높은 편이고, 지금 2차전지 소재 쪽에서도 광학필름을 이제 넘어서는 매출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작년 2023년에는 매출이 6,943억 원, 영업이익 138억 원으로 매출 같은 경우에는 사상 최대 매출을 찍었고요. 그에 반해서 시총이 지금 현재 5,262억 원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laughs> 2차전지 소재 기업들 중에 매출보다 시총이 작은 회사가 거의 없는데 그 중에 하나가 미래나노텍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최근 미래나노텍에 대해서 다루는 유튜버 분들이 또 상당히 늘어나고 있는 걸로 보이는데요. 그 중에 이제 신동경의 메가트렌드, 또 매집투자연구소, 이 두 채널이 두각을 보이는 것 같고요.
미래나노텍도 다루지만 에코앤드림도 같이 다루면서 이 두 채널이 좀 에코앤드림 쪽에서는 좀 더 비중 있게 다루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 중에 이제 매집투자연구소 이분 같은 경우에는 미래나노텍이 3배 상승할 거다. 근데 이제 그거를 약속을 지키지 못했다. 그래서 그때 이제 삭발을 하기로 했는데 이게 미래나노텍이 오르질 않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진짜 삭발을 하셨더라고. <laughs> 그래서 삭발을 하시고 거기다가 이제 좀 더 미안하셨는지 미래나노텍을 이마에 박으시고 지금 방송을 지금 했습니다. 얼마 전에. 그리고 이제 삭발은 뭐 어차피 머리 기를 때까지 뭐 이러고 있어야 되니까 방송을 지금 이 삭발 상태로 진행을 하시고 계시고, 젊으신 분인데 상당히 패기 있어 보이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새만금 부지를 직접 다녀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도 제가 이제 봤는데, 에코앤드림하고 미래나노텍 부지를 갔다 오셔서 쭉 영상으로 남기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부지는 제가 가보지는 못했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미래나노텍 주주총회만 작년하고 이번 연도 이 두 번을 참석을 했는데, 뭐 매집투자연구소 이분이나 신동경의 메가트렌드의 이제 신동경님 같은 경우에는 주주총회에 오시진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 불과 한두 달 전에 이제 미래나노텍에 관심을 가지셔서 그런지 주식이 이제 한 주라도 있어야지 주주총회에 참석이 가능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작년에는 이제 미래나노텍에 대한 투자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마 주식이 없어서 주주총회 참석을 못 하셨던 것 같아요. 거기서 만났으면 좀 재밌었을 것 같은데 다음 뭐 내년 주주총회에서는 볼 수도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은 듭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2022년 8월 31일부터 이제 타 채널에 나가면서 이제 미래나노텍에 대해서 좀 일찍 다뤄왔고요. 그때 주가가 한 11,100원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만원대 초반대부터 제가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드렸고 지금까지도 이제 언급을 했는데, <laughs> 이게 그때는 왜 제가 관심을 가졌냐면 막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이 발효되기 시작할 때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저도 미래나노텍에 대해서 관심을 가졌고요. 2023년 4월 3일에는 미래나노텍 주가가 36,900원까지 최고가를 찍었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 당시 같은 경우에는 리튬 가격이 완전 떡상을 하면서 그러니까 톤당 거의 1억 원 가까이 급등을 했거든요. 리튬이 이제 모자르다 보니까 그때 당시로 이제 리튬이 쇼티지가 났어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리튬 가격이 막 어마어마하게 한 6배 정도 급등을 하면서 그때 이제 미래나노텍 뿐만이 아니고 에코프로 BM이나 포스코퓨처엠, 그 다음에 또 그 그룹들 에코프로나 포스코홀딩스 이런 기업들이 굉장히 큰 급등세가 나왔고요.
리튬 가격이 좀 빠지고 이제 전기차 시장이 캐즘 구간에 들어가면서 2차전지 소재 기업들이 조정을 많이 받으면서 바닥을 지금 많이 다졌고요. 리튬도 마찬가지로 바닥을 많이 다지면서 지금 다시 상승세로 돌아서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2차전지 소재 기업들도 하반기로 갈수록 좀 더 좋은 다시 상승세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도 내용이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항상 네오의 지식창고를 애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